한동훈의 캐비닛이 열렸는데 충격입니다. 이러면 차기 전당대회에 한동훈이 출마를 할 가능성이 커 보이는데 해당 보도 전문 그대로 보고드립니다. 경찰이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딸의 허위 스펙 관련 수사를 불송치로 종결한 가운데 경찰의 결론이 적정했는지 경찰 수사심의위원회 회부에 살펴보기로 했다. 한 전 위원장 가족은 딸 스펙과 관련해 업무 방해 관련 열한 개 혐의를 받았으나 경찰은 지난 일월 불송치 결정을 내려 봐주기 수사라는 비판을 받았다. 이십육일 서울경찰청 수사심의계는 한 전 위원장 딸의 논문 대필 의혹 등을 고발한 민생경제연구소 쪽의 이 사건 불송치 결정에 대해 수사 절차 및 결과의 적정성 등을 검토한 뒤 수사심의위원회 안건 상정을 통해 처리할 예정이라고 고지했다. 경찰 수사심의위원회는 고소인, 피해자 등 사건 관계인 신청으로 경찰의 입건 전 수사 절차 또는 결과의 적정성 등을 살펴보는 기구다. 수사심의위원회는 이르면 유월 말에 열릴 예정이다. 네, 알렉산 드디어 입국합니까? 아무쪼록 두창이가 슬슬 움직이려는 것 같은데 그러나 진짜 위기는 다가오고 있습니다. 관련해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두 가지 썰이 있습니다. 윤석열이 임성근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내가 특수부 검사 때 버릇 그대로 특수부 검사는 검사 동일체니까 수사하는 검사나 검찰 수사관한테 야 수사하지 마!
음.
야 기소하지 마!
덮어 임마. 어.
기소 빼버려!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음.
그 착각에 의해서 그랬다는 썰이 하나 있고, 두 번째가 뭔가 하면은 임성근이 사람을 통해서 대통령실에 로비했다는 썰이 있어요.
네. 음.
자기 수사에서 빼달라라는 그 썰이 지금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저는 근데 두 번째 썰이 굉장히 지금 의문이 되는 게 이시원 공직기강 비서관이 여기에 개입되어 있다는 녹취가 나왔잖아요.
네.
이게 한번 보세요. 군대 일이기 때문에 국방비서관이라든가 국가안보실에서 전화해서 무마할 수는 있단 말이야.
네.
물론 이것도 국기는, 국기문란이에요. 근데 공직기강 비서관이 나섰다는 것은 대통령실 전체에서 이 의제를 가지고 회의를 하거나 기획을 했다라는 의심이 살만한 거예요. 이 그게 뭐냐? 그러면은 로비를 통해 가지고 윤석열이 조직적으로 이 일에 본인이 개입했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윤석열을 움직일 정도의 로비선이면은 천공이나 김건희라는 얘기 뭐 이런 추측을.
그런, 근데 어쨌든 둘 다 이게 사실이라면은 국정농단입니다.
네.
네, 놀라운 상황입니다. 이 사건은 너무 간단합니다. 해병대 수사단장 박정훈 대령은 법대로 규정대로 수사를 했고 귀책 사유가 있는 사단장까지 피의자로 적시한 보고서를 작성하여 국방장관의 승인을 받았습니다. 또한 법에 따라 경찰의 수사 기록을 이첩했습니다. 그런데 결재했던 장관이 이첩을 보류하라 했지만 박 대령은 장관의 지시는 권한 남용으로 판단하고 규정대로 자신의 업무를 처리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국방부는 경찰에 가서 박 대령이 넘긴 기록을 회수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대통령실 관계자들이 국방장관과 법무관리관과 해병대 사령관과 수사 기록을 받은 경찰에 분주하게 전화를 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것이 수사 외압의 실체이고 그 관계자들 중에는 공직기강 비서관 이시원도 있습니다. 문제의 대통령실 공직기강 비서관은 검사로서 국정원의 간첩 조작 사건에 연루된 전과도 있습니다. 윤석열은 그걸 알면서도 공직기강 비서관에 발탁했습니다. 이번 총선은 대통령 윤석열에 대한 심판이었습니다. 단지 오만한 태도만이 아니라 오만한 결정에 대한 심판이었고 그런 결정들을 원점으로 돌리라는 것이 심판의 진짜 의미입니다. 민주당이 이 부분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끝까지 잊지 말아주시길 부탁드리며 소중한 언알바 정기 후원도 부탁드립니다. 최근 선거가 끝나고 후원이 많이 줄었는데 여러분들께 염치 없지만 월 구백구십 원 정기 후원을 부탁드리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